안녕하세요. 컴스터디의 영쌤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지난 시간 캡컷 강좌 일에서 편집했던 영상을 멋지게 꾸며보고 역동적으로 만들어보고 썸네일도 편집하여 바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캡컷을 여시고요. 캡컷 일 강에서 만들었던 유월의 꽃 프로젝트를 클릭할게요. 자, 좀 전에 화면이 이상하게 열렸을 경우에는 메뉴로 가서 레이아웃으로 갑니다. 그래서 기본 레이아웃에 체크하면 원래 표준 위치로 이렇게 돌아와요. 예. 그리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자, 여기는 트랙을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몇 개. 트랙 삭제는 이 클립을 제가 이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립들이 많이 생성이 됐는데 이걸 삭제하면 트랙이 삭제가 돼요. 그 해당 트랙에 있는 클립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삭제를 하시면 트랙이 삭제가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지난 시간에 이렇게 만들었었죠. 전환 효과 들어갔고 자막 넣었고 음악도 넣었고요. 엠피포가 하나이고 처음에 여기 접시꽃 영상만 움직이고 나머지는 사진 다섯 장은 어, 전환 효과도 비역동적인 그냥 장면이 이렇게 재밌게 넘어가는 페이지 넘기듯이 이렇게 넘어가는 그 효과만 넣었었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요. 이 효과가. 전환 효과 넣었던 부분을 보시면 이 사각형이 있습니다. 사각형을 전환 효과를 범위를 넓혀 볼게요. 또 확인 눌러주고 여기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천천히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전환 효과를 이렇게 넓혀 볼게요. 전환 효과가 시간 조절을 이렇게 자동으로 하는 거예요. 또, 어, 이렇게 넓히시면 이, 이 길이만큼 위에 타임라인 표시가 있죠. 이 시간 길이만큼 넘기기 때문에 천천히 넘어가요. 이렇게 천천히 넘어가죠. 자, 이 전환 효과 길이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글자와 영상만 있어요. 음악을 다른 작업을 추가로 하고자 할 때 음악을 꺼볼게요. 자, 여기 왼쪽을 보시면 스피커가 있어요. 스피커를 클립 오디오 음소거라고 돼 있네요. 여기를 클릭하면 편집할 때 이제 음악이 들리지 않아요. 네.
추가 편집을 또 할 수가 있고요. 아예 이 클립이 선택이 안 되게 잠금을 하시면 여기를, 예, 건드릴 수가 없어요. 여기는 이제, 어, 클릭이나 터치가 안 됩니다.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는 내가 이것을 중간에다 여기다 놓고 싶어요. 근데 여기에 연결된, 예, main track magnet 켜기, 얘를 켜놓으면 이 얘를 여기다 둘 수가 없어요. 얘가 가장자리로 여기 끝에 있는 클립에 자동으로 이렇게 자석 붙듯이 붙어버리는데, 얘를 클릭을 해제를 하시면, 얘를 마그네틱 켜기를 해제를 비활성화 하시면 얘를 원하는 곳에 이렇게 따로 둘 수가 있어요. 장면 위에 장면 놓고 기준바가 여기를 가리켜야 보이죠. 얘는 비율을 이렇게 줄인다든가 해서 두 장면이 겹치게 보이게도 할 수 있고, 뭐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마그네틱 켜기를 활성화시키면 또 얘를 켜놓으면 이렇게 하지를 못하고 얘가 클립의 끝으로 딱 착착 이렇게 붙습니다. 붙는다고 하죠. 이게 클립 길이를 마지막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까지 이미지가 표현되게 하려면 이 클립 길이를 늘려주시면 돼요. 클립 길이를 자막 클립 있는 위치까지 이렇게 늘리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멘트가 이렇게 끝에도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미지가 작아졌는데 이 상세 정보창에서 확대하셔서 가득 채우시면 돼요. 동영상 규격에 맞게 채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이미지 하나하나 영상 하나가 어, 더 돋보이게 하려면 이 영상 클립을 하나 선택을 처음으로 와서 선택하고 위에 스티커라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클릭할게요. 리소스 로딩 중에서 여기서 스티커들을 제공해줘요. 마치 폰의 뻥 기능 있죠? 그 기능하고 같은 거예요. 여기 미리 만들어 놓은 이런 스티커들을 프로가 붙지 않으면 무료입니다. 어, 할 때마다 약간 다르긴 한데 오늘은 어, 무료 스티커가 많이 제공이 되었네요. 여기다가 어, 시작할 때 요런 거, 요런 표현을 해볼게요. 요거를 이 효과를 화면에다 넣어볼게요. 마우스로 가리키기만 해도 화면에 미리 보여줘요. 근데 여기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기준바에 있는 위치에 클립이 들어가서 이 길이만큼 진행되는 동안 이 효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얘는 화면에서 좀 얘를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위치 및 크기를 이렇게 키워주시면 얘가 커집니다. 화면에 맞게 키울 수가 있고요. 또 플레이를 해보면 시작할 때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좀 영상 전반에 뜨게 하고 싶다 그러면 클립 길이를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클립 길이를 영상 반절 정도 나타나게 조절을 해봤고요. 이렇게 쭉 나타났다가 이제 영상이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사진에서 다른 효과가 나오게 하고 싶어요. 전환 효과 지나서 여기다가 기준바를 놔볼게요. 그러면 여기 그 스티커를 여기다가는 하트를 선택하고 추가 버튼 눌러볼게요. 그럼 하트가 들어갔네요. 얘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 직접 프로그램 창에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이 조절점을 이렇게 늘려서 배치하셔도 되고 세부 정보 속성창에서 확대해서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작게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이 클립이 있는 동안은 이 트랙에서는 이, 기, 이 타임 시간 기간 동안에 이게 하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사진이 끝나는 장면까지 하트가 나오게 플레이해보면 이렇게 꾸며줄 수가 있어요. 그럼 금계국에서도 다른 효과를 넣어볼게요. 블링블링한 거 예쁘네요. 이거를 뾰로롱 효과처럼 이런 거. 자, 이 반짝인 별이 내려 쏟아지는 이런 효과, 이, 이거를 화살표를 누르시고요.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에 이 반짝임 효과가 들어가요. 이렇게. 근데 너무 작게 들어가니까 확대해서 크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를 했을 때 반짝반짝반짝 이런 효과를 넣어줄 수가 있고요. 산수국 이미지에 기준바 갖다 놓고 여기 산수국에다가 액자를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 물방울을 클릭해서 여기 물방울 효과 트랙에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만 물방울이 나오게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물방울이 퍼지는 효과죠. 좀 위로 좀 올라가게 물방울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확대하면은 화면 전체에 물방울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죠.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부분에 이 효과를 넣을게요. 예, 추가 예쁜 효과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도 예쁜 효과 많이 넣어보세요. 요거를 확대하기, 직접 조절해서 넣어보기, 크기 조정하기. 지금 기준바를 여기다 위에다 놓으시면 크기를 이렇게 작게 넣기, 크게 넣기 조절하시면 되고, 화면에서 직접 확대하기, 축소하기 하시면 되고, 자, 수동으로 이 부분을 플-, 클릭해보면 이렇게 효과가 들어갑니다. 또 장미사진에 효과가 빠졌네요. 장미사진에다 기준바 놓고 사랑스러운 효과를 넣어볼게요. 약간 하트가 있었는데 예쁜 그림. 요 하트를 넣어볼게요. 자, 이거 화살표 누르시고 추가 단추, 자, 얘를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직접 크게 키워보고 아예 이렇게 확대, 축소, 세부 정보창의 조절바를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숨쉬는 듯한 하트 모양이 적용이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글자도 좀 움직이게, 글자에 모션이라고 하거든요. 모션을 미리 만들어진 애니메이션 글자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 두 번째 자막 유월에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자막을 클릭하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효과들은 잠궈 놓을게요. 잠그기. 그리고 화면에 보이지 않게 하려면 이 눈 모양을 클릭하시면 트랙에서 숨기기 해서 얘가 잠궈져 있는 상태고 화면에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 글자만 보고 집중해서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과 글자 클립만 남겨놨어요. 자막을 선택하고 위에 세부 정보창에 위에 있는 애니메이션을 클릭합니다. 자, 기다리시면 글자 효과가 나옵니다. 자, 마우스를 프로가 붙어 있는 건 유료이니까 프로가 붙지 않은 무료, 무료 애니메이션을 마우스로 얹어보세요. 그럼 이 효과를 미리 보실 수가 있고, 글자 클립을 선택하고 해당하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선택만 하면 그 자막에 이 효과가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자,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글자가 타이핑하는 효과가 나타나고요. 또 두 번째 자막에도 선택하고 방금 애니메이션으로 가서 중앙 타이핑 선택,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요. 너무 빨리 나타난다. 그러면 다른 효과도 많이 있으니까 애니메이션 클릭해서 오늘 무료 제공이 많네요. 이거를 랜덤이라 이걸 열어서 클릭할 때마다 똑같은 효과가 같은 위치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참고로 랜덤이에요. 무료 제공이. 이 한 번에 효과 적용하기는 이 글자 클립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럼 글자 클립 모두 선택됐죠? 한 번에 애니메이션으로 가서 아까 마음에 들었던 flip up, flip up 효과를 한 번에 적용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이 모든 자막에 flip up 효과로 이렇게 글자가 이쪽부터 실행해 볼게요. 플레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번에는 기준바를 처음으로 갑니다. 이게 처음으로 이동, 시작 지점으로 이동 버튼은 없고요. 수동으로 기준바를 처음으로 갖다 놓으세요. 쭉 마우스로 끌어서 처음에다 놓습니다. 영상 클립 하나를 선택해주고 왼쪽 상단에 편집 효과라고 있어요. 편집 효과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프로가 붙어있는 건 유료이고요. 안 붙어있는 건 공짜지요. 그럼 여기서 사진 무료 버전을 이렇게 클릭하면 반짝반짝반짝 이런 효과를 블랙 플래시라고 돼 있네요. 이게 플래시 효과를 넣어줄 건지, 두 번째 거 이렇게 울렁인 깜빡이는 샷을 넣어줄 건지, 폭죽 터지는 효과를 넣어볼게요. 영상이 좀 심심하니까 얘를 화살표를 누르고 추가 버튼을 누를게요. 그러면 이 보라색 클립이 생성이 되죠. 이 클립 길이도 조정이 가능하죠. 영상 전체에 효과를 나타내게 할 건지 나타났다 꺼지게 할 건지 길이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플레이를 해보면 네, 폭죽이 터지면서 시작되네요. 자, 이렇게 효과를 넣어봤고 사진에다도 넣어볼게요. 자, 이 사진의 클립을 선택합니다. 그 직접 여기에 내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본을 저기 하지 않고 위에 트랙에 별도로 씌워져서 레이어 개념으로 들어가요. 두 번째 사진에다가 기준바 놓으시고 다른 효과를 볼게요. 왜곡이 뒤틀기예요. 이렇게 물결 왜곡, 뒤틀리는 것처럼 이런 효과를 넣어봤고 이 구간을 플레이해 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 우리 아까 그 스티커를 가려놓고 잠가놨는데 보이기 잠금 해제하면 이 구간을 다시 볼게요. 플레이. 스티커도 나타나고 네, 편집 효과도 나타났네요. 다시 잠가보고 스티커는 가리기, 잠금하기 해놓고 이 사진 클립의 편집 효과만 확인하면서 넣어볼게요. 자, 여기 미니 장미와 시계꽃 있는 사진을 선택하고 편집 효과로 와서 또 다른 효과를 넣어볼게요. 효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음, 가능하면 이 프로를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효과를 쓰고 싶으시면 어, 프로 가입하기 우측 상단에 프로 가입하기에서 월 구천구백 원부터 시작하는데 요금을 내고 쓰시면 마음에 드는 효과를 쓰실 수가 있어요. 블랙 플래시 효과를 넣어볼게요. 추가.
자, 여기도 블랙 플래시 효과가 들어갔네요. 정신없죠? 영상이 굉장히 다채로워지네요. 액티비티해지고 멋있어져요. 맨 마지막 장면은 여기 이 부분 액자가 끝부분에다 넣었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다른 효과 넣어볼게요. 롬버스 줌이라고 화소가 이렇게 그림처럼 그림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보이기 잠금 효과 해제하고 스티커 효과 나타나기 전에까지만 맨 끝에 있는 롬버스 줌 효과를 넣었는데요. 플레이를 해보면 예, 물, 그러니까 그림처럼 바뀌면서 이게 물방울도 나오고 사진으로 바뀌면서 또 끝에다가 다른 효과 넣었었죠. 이렇게. 자, 시작 지점으로 가서 이렇게 꾸밈 효과가 끝났네요. 그리고 얘를 이제 음악도 스피커 음소거 해제하고 잠금 해제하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 음성을 넣어 볼게요. 녹음하기를 해볼 건데 이 트랙을 지금 여기 하단에 음성 클립이 있는 트랙 하단에 트랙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럼 화면을 얘는 트랙 조정하기가 이 모니터링 창과 트랙 창 경계 부분을 마우스로 일치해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자, 트랙이 하나가 보이네요. 자, 음악을 음소거하고 어, 여기다 녹음을 할 거예요. 기준바는 처음에다 놓고 어, 여기 트랙 타임라인 창 경계 부분 우측을 보시면 마이크, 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녹음 버튼이 있어요. 녹음 버튼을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게 녹음 버튼이 지금 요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이 되는 거고, 볼륨을 약간 중간으로 놓고 녹음할게요. 클릭하여 녹화 시작인데 이 자막을 넣어놨으니까 자막을 보면서 읽을 거예요. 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어, 약간 뭔가 이상하죠? 저 화면이 자막이 처음부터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잘못 들어갔으면 클립을 삭제하시면 돼요. 삭제하고 기준바를 처음에 갖다 놓고 여기서부터 플레이 되게 시작 지점을 잡아놓고 어, 녹음 버튼으로 갈게요. 녹음하기 삼, 이, 일 카운트다운이 사라지면 시작할 거예요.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사랑스러운 장미가 탐스럽네요. 미니 장미도 귀엽고 시계꽃도 예쁘네요. 금계국이 화려합니다. 산수국이 아름답고 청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녹음 버튼을 누르시면 클립이 이제 생성이 되고요. 자, 여기서 녹음하다가 오류가 발견되시면 자, 맨 마지막에 산수국 클립이 화면에 가득 차지도 않았고 이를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막이 너무 빨리 넘어가는데 클립 사진 길이를 약간 조정해서 어, 자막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자막을 여기다 옮겨 볼게요. 그리고 이 자막을 시작 부분에다 놓고 네, 다시 수정한 다음 또 기준바를 처음에다 갖다 놓고 녹음 클립을 삭제를 안 했네요. 이거를 지우고 기준바를 수동으로 영 초에 놓으시고요. 녹음 버튼을 누를게요. 녹화 시작을 하고 삼 일 카운트다운이 지나면 멘트를 시작할게요. 유월의 꽃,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장미가 아름답네요. 미니 장미도 귀엽고 시계꽃도 어여쁘네요. 금계국이 화려합니다. 산수국도 아름답고 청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이 녹음 중지 단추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X로 닫을게요. 클립이 영상보다 늦게 클릭을 해서 길다 그러면 음성 클립을 영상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줄여주세요. 그리고 들어볼게요. 자, 들어보고 사운드를 켜볼게요. 플레이에서 기준바를 처음에다 놓고 유월의 꽃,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장미가 아름답네요. 미니 장미도 귀엽고 시계꽃도 어여쁘네요. 금계국이 화려합니다.
산수국도 아름답고 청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녹음이 되는 거고요.
유월의 꽃,
지금 여기서 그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고 자막과 음성 길이가 안 맞다, 그 위치가 안 맞다 그러면 여기 자르기로 자르고 컷 편집을 하시면 돼요. 음성 클립도 잘라서 이어붙이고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음악도 켜고 잠깐 플레이를 했을 때
유월의 꽃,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자, 음악이 크고 목소리가 묻히죠. 그러면 음성 클립 선택해주고요. 위쪽 상세 정보창에 볼륨 조절바를 우측으로 옮겨주면 목소리가 더 커집니다.
또 귀엽고 시계꽃도 어여쁘네요.
그리고 음악 클립을 선택하시고요. 음악 클립은 볼륨을 왼쪽으로 보내면 볼륨이 좀 줄어듭니다. 여기 파형이 아래로 꺼지는 게 보이시죠? 파형 그림이. 이거에 줄어든다는 걸 의미해요. 자, 좀 줄이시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시계꽃도 어여쁘네요. 금계국이 화려합니다.
배경음악은 작게 줄였고 목소리는 약간 키웠더니 목소리 전달이 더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배경음악 줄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목소리가 잘 들리게 넣으시면 돼요. 어, 여러분은 썸네일로 쓰실 때 이 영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을 제목을 넣었던 접시꽃, 글자를 좀 줄여야 되겠네요. 이 장면을 쓸 거면 여기다 딱 멈춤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글자를 약간 줄여야겠네요. 글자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글자를 약간 줄이고 배치도 하단에다 하고 편집 효과도 보이는 시점에서 썸네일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 정도 폭죽이 딱 터졌던 이 샷에서 기준바를 멈추고요. 요 장면이, 요 장면이 썸네일이 되게 얘를 커버를 저장한다고 하거든요. 커, 여기서 썸네일을 커버라고 그래요. 왼쪽에 이 커버 버튼 클릭하여 커버 편집 시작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로딩 중에서 커버를 불러와요. 이게 썸네일이죠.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썸네일이고요.
아까 기준바가 가리켰던 그 장면을 여기에 커버 편집으로 불러왔네요. 이거 그 전에 저장한 커버 편집 저장을 한, 음, 적이 있어서 전의 상태 커버가 불러와졌어요. 자, 요거를 그대로 하단에 저장하시면 되고요. 나는 여기서 또 다른 효과를 좀 적용하고 싶다. 왼쪽에 미리 캔버스에 있는 그 카테고리처럼 왼쪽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 디자인을 할 거다. 이 커버를 뭐 다른 형식으로 텍스트를 또 추가할 거다. 또 텍스트에서 유월의 꽃들이 궁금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막을 넣어주는 거예요. 스타일을 적용해서 이거를 클릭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오케이라는 스타일을 넣어서 여기다가 문구를 바꾸는 거죠. 자, 이런 자막을 넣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가로점을 넓히면 한 줄이 되겠죠. 가로, 글상자에 가로점을 늘리면 한 줄이 돼요. 얘를 회전도 됩니다. 회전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글자를 넣어볼게요. 이거 내리시고 이동은 클릭하고 클릭해서 내려주면, 클릭하고 클릭해서 이렇게 내려주, 내려주면 됩니다. 회전 각도를 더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게 해도 되고요. 예, 스타일을 지정해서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 여기 자, 이런 자막을 넣어줄 수가 있고, 모양으로 가서 이런 거 기타 도형을 넣어줄 수도 있고요. 스티커로, 여기도 스티커가 있는데 화면에다 스티커를 넣었는데 썸네일은 스티커를 넣지 않겠습니다. 나머지도 이렇게 편집을 해보시면 돼요. 어, 여기서, 어, 바로 요걸 쓰겠다. 하단에 저장을 누를게요. 그러면 그 저장이 되었고요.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 자, 제목을 유월의 꽃이라고 입력하고요. 내보내기 경로를 C드라이브 폴더를 잡으시면 되고, 전 D드라이브에 저장할게요. D드라이브에 폴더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D드라이브에 그냥 만들게요. 여기 해상도는 천팔십 피 확인하시고, 나머지 고해상도 방식 이것도 어, 확인하시고, 형식은 엠피포다. 프레임 속도는 삼십 프레임 per second다. 그대로 하단에 내보내기 하시면 이미 파일이 존재합니다. 네, 두 번째 저장하는 거라. 자, 바꾸시겠습니까? 확인.
네, 저장이 완료됐고요.
유월의 꽃,
틱톡에 또 공유할 거냐 이런 묻는 대화창이 뜨는데 취소하고 닫으시면 돼요.
유월의 첫
자, 그리고 확인을 해볼게요. 하단에 탐색창을 열어서 자, D 드라이브를 클릭했더니 유월의 꽃이라는 폴더가 있죠. 얘를 열어서 자, 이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커버도 있고 영상도 있네요. 자, 커버 좀 전에 편집했던 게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보면 예, 이런 자막 하나 추가했었죠. 커버 편집창이 떴을 때. 자, 만들어졌고요. 이 영상도 플레이해서 확인해 볼게요.
유월의 꽃, 유월의 첫 주에 촬영한 꽃들이에요. 장미가 아름답네요. 미니 장미도 귀엽고 시계꽃도 어여쁘네요. 금계국이 화려합니다. 산수국도 아름답고 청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어, 이렇게 영상을 사진을 꾸며보고 글자에 애니메이션 효과도 넣어보고 녹음도 해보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